속보입니다. 세계 배터리 생산 일 위 업체 씨에이티엘에 비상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최근 테슬라에 배터리를 납품한다고 해서 주가가 십오 퍼센트나 급등한 중국 기업입니다. 한국의 엘지와 에스케이를 누르고 승승장구하던 씨에이티엘의 자회사에 핵폭탄이 터진 것처럼 강력한 폭발 사고가 있었다고 합니다. 폐쇄적인 중국에 의해서 정확한 정보가 공개되고 있지 않지만 이미 전 세계에서 이번 폭발 사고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팩트킹에서 생생한 폭발 현장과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언론 보도에 의하면 칠 일 남부 후난성 닝상시에서 소형 원자핵 폭탄이 터진 것 같은 폭발 사고가 있었습니다. 영상을 보면 폭발 불꽃이 하늘로 치솟아 밤을 밝히고 폭발로 버섯 구름이 생길 정도였습니다. 이 폭발로 한 명이 사망하고 여섯 명이 중상을 입었다고 중국 당국이 금요일에 밝혔습니다. 그러나 중국 당국의 발표이니만큼 더 큰 사상자와 피해가 있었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 공장은 테슬라의 배터리를 공급하는 업체, 중국 배터리 제조업체 씨에이티엘의 자회사입니다. 이 회사의 지분을 백 퍼센트 가지고 있는 배터리 재생, 밀, 생산업체 씨에이티엘이 오십이 점 팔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씨에이티엘의 자회사로서 배터리 재생 및 전극 생산을 담당하는 회사라는 것이지요. 지금 이 회사의 대규모 폭발 사고로 정확한 씨에이티엘의 피해가 어떤 상황인지는 전혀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팔 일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 사고가 회사의 생산 및 운영에 제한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처음 평가하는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제한적인 영향이라고 슬쩍 인정했지만 씨에이티엘에게는 예상하지 못한 대형 악재인 것은 분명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설립된 씨에이티엘은 세계 최대의 전기 자동차 배터리 제조업체입니다. 이천십팔 년 선전에서 상장됐고 주가는 공모가에서 열네 배, 시장 가치는 열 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씨에이티엘은 최근 쓰촨성, 푸젠성 및 장쑤성에서 배터리 생산을 위한 새로운 프로젝트를 발표했으며 총 자체 투자 금액은 삼백구십억 위안으로 추정됩니다. 이 회사는 작년 이월 테슬라와 이 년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이에 따라 상하이에서 테슬라가 생산하는 모델 삼용 배터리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씨에이티엘은 지난 일월 사일 월요일 거래를 마감함으로써 주가가 십오 퍼센트 이상 치솟았습니다. 세계 전기차 배터리 시장의 정상 자리를 놓고 국내 최대 배터리 기업인 엘지화학과 중국의 씨에이티엘이 엎치락뒤치락하며 치열한 순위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해 삼월부터 세계 전기차용 배터리 사용량 일 위 자리를 수성해왔던 엘지화학은 최근 발표된 통계에서 씨에이티엘에게 밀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차이가 크지 않아 앞으로 순위 변동은 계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시장 조사업체 에스엔이리서치에 따르면 올해 일에서 구월 글로벌 전기차 탑재 배터리 사용량에서 씨에이티엘은 총 십구 점 이 기가와트시로 엘지화학을 제치고 일 위에 올라섰습니다. 씨에이티엘의 전기차용 배터리 사용량은 전체 사용량의 이십삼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엘지화학의 올해 일에서 구월 누적 사용량은 십팔 점 구 기가와트시로 씨에이티엘과 근소한 차이로 이 위로 밀려났습니다. 일본 파나소닉이 삼 위, 뒤이어 삼성 에스디아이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각각 사 위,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엘지화학을 추월한 씨에이티엘은 엘지화학과 격차를 벌리며 삼 개월 연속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폭발로 인해 배터리 시장에서의 씨에이티엘의 타격은 꽤 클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화재와 폭발의 영향을 받은 시설이 씨에이티엘의 리튬이온 배터리용 음극 전극체를 연간 만 오천 톤 생산할 수 있는 오래된 공장으로 알려졌습니다. 팩트킹이 확인한 바에 의하면 이미 주식시장에서는 테슬라에게도 대형 악재이며 엘지 등 한국 업체에게는 호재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 투자자들에게는 이번 씨에이티엘의 폭발 사고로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팩트킹은 정확한 사실과 이면의 진실을 찾아 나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격려와 기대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